선생님이 뭐라고 했니? 모든 연기가 되니까. 됐죠? 또 다른 학생들은 아하! 요거 해줬는데 여러분들은 아주 뜻 미지근하네요. 자, 그런데 말이죠. 이렇게 하면 답이 바로 나오는데 애들은 꼭 이걸 이렇게 한다? 선생님, 저는 이게 좀 헷갈려서 일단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R개를 뽑았어. 그랬더니 NCR이라는 거야. 그랬더니 내 손에 몇 개가 있어? R개. 이 R개를 원형으로 배열할 거예요. R개를 원형으로 배열할 거예요. 그럼 몇 마이너스 1? 그리고 물어봐요. 선생님, 이렇게 계산했는데 답이 맞았는데 제 풀이가 맞아요? 틀려요? 이래요. 맞아요. 됐죠? 그러나 선생님이 선호하는 풀이는 예. 너희들이 선호하는 풀이는 예. 그렇다고요. 그래서 어떤 걸 여러분이 쓰셔도 다 괜찮다. 혼내지 않는다. 죽이지 않는다. 김주영 선생처럼. 명상시키지 않겠다 이거죠. 너 선생님이 뭐라고 했니? 직수열 가지수를 순한 마디로 나누라고 했냐 안 했냐?
We are lying, tell you the truth. Sometimes we.
이런 얘기 안 하겠다 이거죠. 지금 이렇게 깜짝 놀랐습니다. 선생님의 연기력이에요. 그죠? 됐다 옳았구나. 선생님 영화에 섭외된 적도 있어요. 그게 무산돼서 그렇지만. 여러분 제니와 준호라는 영화 아세요? 뭐 그런 영화가 있어요. 검색해보시면 나올 거예요. 박신혜가 나왔던. 거기에 이제 여자 선생님으로 됐다가 이제 계약금까지 받고 연기 연습도 했었어요. 청담동에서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연기력이 대단한 거야. 자, 울부짖는 연기 다 하고 다 했었어요. 나중에 여러분들이 PD가 되시면 꼭 써주세요. 모든 연기가 되니까. 항상 염두에 두시고. 알았죠? 네. 할머니 역, 아줌마 역 다 되니. 오케이. 다 됐어요. 이게 원형으로 배열하는 방법에 관해서.